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눈이 오는 새벽이었, 눈이 어젯밤에 내렸죠, 그죠? 눈이 온 뒤에 <laughs> 눈도 제가 쓸어놓지 못하고 오시는 날 얼마나 또 힘이 들었습니까? 새벽에 읽었던 성경의 분량이요, 창세기 12장부터 24장까지를 읽었는데, 이 시간이 이 전체를 음원으로 녹음된 성우의 목소리로 녹음된 그 분량이 35분이나 되는 분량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해마다 느끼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냐면, 당일 읽을 분량이 조금 길면 은혜가 좀 덜 된다는 거. 그러니까 성경 읽을 그 분량이 30분이 넘어가면 조금 은혜가 덜 된다는 것. 또 그리고 분량을 좀 줄여서 읽으려고 1독을 전에도 또 1독하고 2독을 같이 해보니까 1독은 또 적게 읽으니까 또 적게 읽는 것도 은혜도 안 되고, 이 적정선을 찾는다는 게, 여러분 밥을 먹는 것도 그렇잖아요. 적당한 어떤 그 양을 찾는다는 것이 쉽지가 않듯이 성경을 읽는 것도 야, 이거 어떻게 얼마나 읽는 것이 적당할까, 이런 고민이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이 읽으려니 때로는 야, 이건 내가 의무감 때문에 읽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도 들고, 그래서 참 도대체 하루에 적당한 시간이 어느 정도, 적당한 양이 어느 정도로 읽어야 될까, 저는 이런 고민을 또 하고 있는 거예요. 또 달리 생각해 봐야 될 것도 있습니다. 저를 비롯한 목회자들의 고민은요, 그냥 읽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읽으면서 또 이 속에서 그날 전해야 될 설교 내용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설교에 부담 없이 성경을 읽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때로는 부럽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자, 이게 낯선 곳을 또 우리가 찾아 여행을 하노라면 무조건 빠른 속도로 달려갈 수만은 없는 겁니다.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잘 들으면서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잘 살펴보면서 가야 하는 것이 맞지요. 인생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이지만은 우리는 매일 갔던 그 길을 오늘도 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은 오늘 1월 18일, 오늘은 오늘 초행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번 우리는요, 오늘 어제 살아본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같은 일상이라도 어제는 어제 여정이고 오늘은 그 오늘의 여정이라는 게, 어제는 어제 처음 살아본 하루였고 오늘 또한 오늘 처음 살아보는 하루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번 초행길의 인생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받아서 낯선 길을 여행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의 안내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처음 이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의 마땅한 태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루도 살아가면서 매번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필요한 것은 듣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또 보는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신앙의 삶은요, 여기에서부터 천국의 삶을 지금부터 살아내기 위해서 어쩌면 연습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창세기 12장부터 나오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은 다름 아닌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는요, 그냥 일반 한 사람의 이야기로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렇게 불리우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사실 이 사람의 이야기는요, 아브라함의 삶의 이야기로 들어가면 사실 12장부터 아브라함의 그 이야기 들어가 보면 그 속에서 믿음의 조상다운 모습이 어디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 이런 마음이 듭니다. 아브라함을 부를 때에 그 나이가 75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할 때 떠나는 그 행위, 믿음의 조상다운 모습입니다. 또 100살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이 번제로 바치려고 할 때에 정말 번제에 쓸 나무를 지고 이렇게 제물은 아들인데 아들이라는 말은 하지 않고 하나님이 예비했다. 그러면서 정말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갔던 그 모습, 그런 모습을 보노라면 정말 야, 이 괜히 믿음의 조상이 아니야. 믿음의 조상답다. 열국의 아버지답다. 이런 모습을 찾아 볼 수 있는데, 그런데 그 두 개, 크게 그 두 가지를 빼고 나면 어떻느냐? 이 사람이 과연 믿음의 조상 맞나? 이 사람이 과연 교인이 맞나? 이럴 정도로 참 너무 그냥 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나 구분이 안 되는, 별 전혀 구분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이 아브라함에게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에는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우는 열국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이 아브라함이 몇 가지 실수를 하는 그런 장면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만큼 그래도 남들보다는 어떤 뛰어난 면이 있는 신앙인이, 족장이 왜 이런 그런 자신의 별명에 적합하지 않은 이런 실수를 하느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에서 구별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에 나아가면 섞여 살 때가 많습니까? 구별된 모습으로 살 때가 많습니까? 뭔가 다른 모습이 있는 것이 구별된 거 아닙니까? 근데 섞여 살다 보면 우리는 섞여 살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오늘 이 아브라함, 이 믿음의 조상다운 면모를 별로 찾아보지를 못하는데요. 이것을 인생의 한계로 보아야 되느냐? 믿음의 조상답지 못한 행동이 반복되어지는 것을 볼 때에 이 아브라함의 실수가 결코 나의 어떤 나와는 상관이 없는 그런 실수가 아니라는 것이 읽으면서 발견이 됩니다. 나 역시 오늘 아브라함이 갔던 초행의 인생길처럼 나 살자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삶을 안 산다는 그런 보장을 할 수 있을까? 아브라함이 성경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실수의 제일 처음에 뭐냐면요, 애굽에 내려갈 때에 이 아브라함이 베델 동쪽에 자리 잡고 있다가 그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에 애굽에 거류하려고 애굽에 가까이 갔을 때에 그때의 아내에게 여보, 여서는 당신을 내 누이라고 합시다. 애굽 사람이 그들을 볼 때에 당신이 내 아내라 그러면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지금부터는 나의 누이라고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여러분, 이거 지금 아브라함의 말이 부인을 생각하는 말입니까? 자기를 생각하는 말입니까? 자기를 생각해. 믿음의 조상은요, 그래도 믿음의 조상다운 모습이라면 이런 어려움이 있으면 누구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까? 자기가 아니라 세월호 선장처럼 자기가 먼저 뛰내리고 가지고 살려고 할 것이 아니라 마지막 한 명 남은 승객을 그 전부 다 살리려고 끝까지 노력하고 몸부림치는 것이 정말 그 선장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오늘 이 아브라함은 지 살자고 제 살자고 이 부인을 누이라고 속이는 그런 모습. 이게 믿음의 조상의 모습이 맞습니까? 여러분, 인생은 어려움이 닥쳐봐야 안다고 부인을 누이라고 속이고 타협해서 얻어지는 게 무엇입니까? 결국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우는 이 아브라함도 들여다보니 남자로서 대범한 면도 없고 옹졸한 모습만 보이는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사래가 그 부인이 아기를 갖지 못했을 때에, 임신하지 못했을 때에 자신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생산하고자 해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이래 합니다. 창세기 16장 2절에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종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참 기가 막히게 이런 말은 또 기가 막히게 잘 들어요. <laughs> 이게 뭡니까? 인간적인 방법으로 후사를 이어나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치 않는데 아브라함은 그것을 강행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게 참 창세기 이 12장부터 읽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아브라함이요, 아브람이라고 불릴 때가 있고 아브라함이라고 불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브람은 언제입니까? 17장 이전에 아브람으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17장부터는 아브라함이라. 이제부터는 내가 너를 열국의 아버지라고 부르겠다. 그래서 17장 4절인가 거기에 보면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이름이 바뀌기 전의 삶과 이름이 바뀐 이후의 삶, 성도라고 불리우기 전의 삶과 성도라고 불리우고 난 이후의 삶은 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오랜 세월의 여정 가운데서요. 저도 처음에는 목사직 이 안수를 받을 때는 정말 이제는 목사같이 살아야지 눈물 흘리면서 무릎 꿇고 안수위원들이 안수할 때 정말 결단하고 그렇게 다짐하고 고백했지만은 오다 보니 목사답지 못할 때가 많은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변질이 돼버리나? 왜 이렇게 처음 먹은 마음이 이렇게 바뀌어버리는가? 참 사람은 장담 못하는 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 세월 앞에 변질 안 된다고 보장을 참 못하는 것 같아요. 주님이 주신 은혜가 감사하고 고맙고 너무 귀해서 새벽 기도도 1부, 2부 다 드리고 주일날 주보 2500장 다 접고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으면서 주님 내 라면 먹지만은 밥 먹고 오는 친구들보다도 훨씬 더 열심히 봉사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순전한 사랑이 있을 때는요, 하나님 비록 라면을 먹어도 밥 먹고 오는 아이들보다도 밥 먹고 오는 청년들보다도 더 많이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첫사랑이 붙들어주는 은혜가 있으면요, 고생이 돼도 고생이 된 줄 모르는 거예요. 힘이 들어도 힘드는지 몰라요. 아파도 아픈 줄 모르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이 경험되어지면요, 내가 아파도 약해도 힘들어도 그게 하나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뭐? 그게 뭐? 그냥 태연하게 그게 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게 뭐? 그게 뭐? 여러분 훌훌 털고 그게 뭐? 우리는 오늘도 문제가 나를 사로잡아도 사방으로 나를 움켜 이렇게 잡으려고 해도요, 그래도 그게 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그게 뭐 대수인가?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17장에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는 그 장에서 또 이 아브라함이 실수를 합니다. 어떤 실수를 합니까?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으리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 이런 믿음 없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니, 17장 5절이네요. 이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는 게, 내가 이제부터는 너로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하나님이 이런 어마어마한 약속을 지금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는 말은요, 이스마엘이나 그 몸종을 통해서, 하갈을 통해서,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낳았던 이스마엘이나 그 아들이나 하나님 앞에 잘 살기를 원합니다. 이런 말을 지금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네 아내 사래를 통해서 아들을 주겠다. 그 하나님께서는 그 아내 사래를 통해 가지고 나오는 자식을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들에게 복의 복을 주어 그렇게 여러 민족을 섬기고 여러 민족들이 네게로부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난다는 것, 그 약속이 사래의 몸을 통해서 나온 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내 부인은 90세인데 어찌 출산하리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건 지금 하나님의 후사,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 오늘 이름이 바뀌어지고 하나님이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해주시겠다, 이런 약속을 해주셔도 사람은요, 아브라함의 길을 걸어갈 때가 많은 거예요. 여기에서 아브라함의 길이라는 것은 믿음 없는 길, 의심하는 길을 걸어갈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18장에 넘어가면요, 아브라함은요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 성에 의인 50이 있으면 이 성을 멸하지 않겠습니까? 의인 45명만 있으면 이 성을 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는 40명, 30명, 20명, 10명, 의인 10명이 있으면 이 성을 멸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정말 너무 멋있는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또 그러다가 20장에 가면요, 이 아브라함이 그랄 왕 앞에 섰을 때에 또 맨 처음 했던 그 실수를 또 반복합니다. 뭐라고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래서 아브라함이 총 실수를 4가지 한 것 중에 부인을 누이라고 속이는 것을 2번이나 하는 거예요. 이것은 뭡니까? 자기 살자고 부인을 속이는, 부인을 누이라고 속이는 애굽 왕 앞에서도 그랄 왕 앞에서도 속이는 이런 모습, 참 열국의 아버지답지 못한 모습이죠. 그래서 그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하였으므로 그랄 왕이 이렇게 사라를 데려갑니다. 근데 참 도합 4번의 실수, 이름이 바뀌기 전에 2번 실수하고 바뀌고 난 뒤에 이름이 또 아브라함으로 바뀌고 난 뒤에도 2번이나 실수하는, 열국의 아버지가 되어도 여전히 실수가 나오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 같은 실수를 2번이나 반복하는 그 모습, 아내를 누이라고 2번이나 속이는 그 모습, 아브라함의 실수의 패턴을 보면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실수의 패턴, 이런 반복되는 실수의 패턴을 살아갈 때가 우리에게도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 위안이 되는 것은 믿음의 조상도 이런 실수를 반복했던 삶이 있었구나. 100살의 아이를 준다고 했지만은 웃음으로 여기고 말았던 어리석음, 결국 아브라함의 일상에서 흠이 없는, 그래 흠이 없어서 완전 무결해서 믿음의 조상 열국의 아버지가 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이게 보면 이런 부인의 의중과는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결정문을 내리고 그냥 누이라고 하자 그리고 가는 그 아브라함의 그 남편의 모습, 오늘 어쩌면요 우리가 살아온 모습을 아브라함이 대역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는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 이렇게 작당을 하고 서로 이렇게 하자 이런 적 없었습니까? 참 생각해 보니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실수를 했다면 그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냥 솔직하게 가는 것보다는 그냥 우리 그렇게 하기로 입 맞출 때가 있나요, 없나요? 많다니까요. 저 생각해 보니까 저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 실수의 모습은 어쩌면 내 삶을 대역을 하는 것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의 실수는 나의 실수였다는 것이 틀림이 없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그런 실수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 따지고 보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무너진 것은 이렇게 자기의 유불리에 따라 무너지고 만 것은 결국은요, 말씀에 대한 신뢰, 말씀에 대한 그 약속에 대한 신뢰가 그 안에서 무너지고 그 신뢰가 희미해지니까 사람이 옹졸해지고 유불리에 따라 가지고 유리하면 그냥 따라가고 불리하면 내치고 그렇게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의 삶을, 이 하루를 지켜가는 힘이 말씀이 약속하는 그것을 믿고 나가는 인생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순종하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말씀의 약속이 오늘도 내게 약속해 주신 내 이 오늘 하루 초행길을 가는 이 길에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음성이 들려지고 그 안내를 잘 듣고 오늘도 순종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가는 그것만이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할 이 초행길에 마땅한 자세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말씀 앞에 잘 순종하고 하나님의 약속 앞에 잘 청종하고 기다리고 바라고 끝까지 그것 믿고 말씀 위에 굳게 서, 약속 위에 굳게 서 우리는 그렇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믿음의 조상, 열국의 아버지라고 불리움을 받았던 이 아브라함의 실수의 모습, 계속해서 똑같은 실수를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렇게 작당하는 모습, 우리가 삶이 그럴 때가 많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런저런 실수하는 이 모습, 이런 모습을 하나하나 볼 때, 야, 이것이 다 인생이 하는 이런 오류구나. 믿음 있다고 하지만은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지만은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이스마엘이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 없는 말, 이런 기가 막힌 말을 하는 것이 오늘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 약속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사야 41장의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참 그렇게 했지만은 두려워할 때도 많고 놀랄 때도 많고, 우리 하나님의 손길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물이 우리를 침몰치 못하고 불 가운데로 지나도 불이 우리를 사르지 못하고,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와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주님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님 앞에 매번 나올 때 나와서 약속의 말씀을 신뢰할 때가 많습니까? 말씀에 반하는 삶을 살 때가 더 많습니까? 주님, 하루하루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우리 가는 길이 엄청나게 돌아가는 길이 될 수밖에 없고 우리 가는 길이 주님의 뜻과는 상반된 길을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도 이 말씀이 주는 교훈에 붙들려서 내가 붙잡은 그 말씀이 이 오늘 2022년 1월 18일 이 초행길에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 됨을 믿사옵고 오늘도 한 절의 말씀 속에서 지배를 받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날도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함이 내게서 떠나가기를 원합니다. 약한 가운데 있지만은 주님, 예수님이 고치신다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해주시고 실로 그 믿음이 내가 내 안에서 경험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전에는 몰랐는데 예수님이 나와 함께한다, 예수님이 나를 고치신다는 그것을 입으로 선포할 때에 진실로 그것이 언제 안 아파져 버렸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 경험되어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날도 시작부터 끝까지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까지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